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민트입니다. 네, 오늘은 <clears throat> 아까 <clears throat> 이걸 지금 아까 다이아몬드 스티브 이거 찍었죠? 방금 찍고 이걸 계속 이어서 찍을 건데 이제 6종류가 있고요. 네, 이렇게 6종류, 두 종류, 두 종류 하나씩 하루에 이렇게 찍을 겁니다. 네, 회사는 LBQ 마인크래프트고요. 네, 카드 2장이라고 적혀있는데 다이아몬드 스티브에는 3장이 들어있었고요. 네, 이렇게 했습니다. 다이아몬드 스티브, 엔더맨, 좀비, 그 다음에 펌킨, 호박순, 스티브, 그 다음에 스켈레톤. 이거는 그냥 스티브 오리지널. 네, 그 전에 오늘 보여드릴 거는 좀비. 네, 이 스티브 얘를 맨날 맨날 공격하는 애죠. 네, 이동 속도, 아, 이거 게임인데, 네, 제가 알아듣지 못할 <laughs> 네, 체력은 35고요. 네, 이동 속도는 5 이고, 그 다음에 체력, 스티브의 체력은 40인데 얘가 5 적죠? 네, 일단은 개봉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꺼내야지. 어우, 얘도 심플하게 몸통이 이렇게 돼 있네요. 다 이렇게 돼 있을 수도. 네, 또 카드가 3장이네요. 아이고, 2장이나 했네. 저야 많으면 괜찮죠. 근데 또 많다 보면은 또 그게 넘쳐나니까. 이게 좀비 있고, 얘는 얘도 뮤직비디오에 나오는 거야. 야, 가스트라고 여기 레고에 없는데, 네, 가스트라고 있고요. 여기 돼지 좀비, 좀비, 스티브. 네, 요 둘 아실 거고, 그 다음에 요거 좀비 아까 말했던 거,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요거는 인터넷에 <clears throat> 보시면은 사진이 있는데, 얘가 스켈레톤, 스티브. 요거 게임에는 이런 그래픽으로 나왔습니다. 그래픽으로 나와 있습니다. 카드 3장 이렇게 놔주시고요. 그 다음에 또 저는 캐릭터가 중요하죠. 요거는 특이한 게 피규어가 다 얼굴이 네모났습니다. 네, 마인크래프트 진짜로 봐도 다 네모난데 블럭이 제가 해놔서 알거든요. 아까 이렇게 보시면은 진짜 그래픽 이렇게 네모나게 돼 있죠. 다 블럭들이.
네, 그러고 다 부어져. 네. 아이고, 많기도 하라. 네, 이렇게 좀비 짬배 일단은 뭔가 빼주시고요. 아, 그리고 요거는 제가 한 게 아닙니다. 네, 제 여자 취향도 아니고 그런데 엄마가 칠해주셔가지고 하나만 알아가지고 <laughs> 네, 했습니다. 네, 일단은 발판 만들죠. 네, 이렇게 합쳐져 있던 거 분해하시고 여기 이렇게 두 개 해주십니다. 네, 그러고 여기다가 안에다가 회색 블록, 네, 조금 더 내리죠, 카메라를. 아, 이거 찍는 법을 종종 모르시는 분들도 많으신데, 이거 찍는 방법은 유튜브 가입하시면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는 지금 패드로 찍고 있는데, 지금 갤럭시 패드? 아, 탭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패드, 탭? 뭐 이런 거 돼 있고요. 네, 그런 걸로 하고요. 네, 담비스님 보시면은 정확하게 찍는데, 그거는 삼각대 이런 거 이용하셔가지고 하면 되고요. 네, 말하는 동안 다 맞춰졌습니다. 네, 얘랑 똑같죠? 얘는 초록색인데 얘는 빨간색이고 스티브는. 네, 이제 피규어가 중요하죠. 일단은 이것도 몸통 거의 비슷하고요. 네, 얘 이렇게 바지 껴주시고, 요 다리 껴주시고, 그다음에 몸통은 나중에 보여드리겠, 아, 머리는 나중에 보여드리겠습니다. 독특해가지고 머리가 <clears throat> 스티브 보실 때 아실 텐데 너무나 어우, 안 들어간다. 역시 제가 이거 만들다 보면은 전에 LBQ 한 번 만져본 적이 있거든요. 근데 그때는 피규어가 아니고 블록이어가지고 잘 들어갔는데, 블록은 피규어는 제이엘비나 그런 거나 비슷하다고 볼 수 있겠죠? 뻑뻑하고 많이 뻑뻑하고. 일단은 이렇게 선을, 오, 오, 진짜 아파. 오, 제가 장난이 아니라 지금 진짜로 안 들어가고 지금 뺄 때도 이상한데 다른 쪽으로 빼야 하네. 오, 오, 저 잘. 네, 여기 이렇게. 어우, 너무 자국, 손에 자국 날 정도까지.
이 회사는 독특하긴 한데 너무 뻑뻑하네요. 네, 이거는 갱이고요. 제가 스티브가 들었던 거는 그리고 네, 그리고 이상한 점이 만든다 보다가 지금 봤는데 담비스님은 여기 뒤에가 전에 짝퉁 보시면은 다리가 뚫려 있거든요. 네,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잠시만요. 지금 이게 담비스님은 지금 다리가 저는 이렇게 돼 있죠, 정상적으로. 근데 예전엔 짝퉁에는 이렇게 다리가 뚫려 있어요. 슈퍼맨을 예시로 보여드리는 건데. 근데 담비스님은 뚫려 있어가지고 뭐 저는 운이 좋은 거죠, 뭐. 안 뚫려 있으니까. 담비스님 그 뭐지? 에스엘토이스라고 또 아까 그 스티브 찍을 때 말해주셨죠? 아, 말해드렸죠? 네, 에스엘토이스는 이렇게 뚫었나봐요. 네, 좀비만 이렇게 생겼어가지고 <laughs> 되게 그러네, 좀. 네, 이렇게 돼 있고요. 뒷모습이고 이렇게 네모지죠? 네, 앞에 보시면은 짜잔, 좀비 이렇게 완성됐고요. 네, 아주 심플합니다. 네, 프린팅 뭐 된 건, 색깔도 네 가지고 프린팅 뭐 이런 것도 네 가지고, 아이고, 아니요. 요 보라색, 초록색, 파랑색, 검은색 이렇게 네 가지 있고요. 프린팅색은 여기에 뭐 이렇게 픽셀 단위로 하나, 둘, 셋, 넷. 아이고, 다 네 가지네. 그냥 좀비 사는 거는 그렇게 추천드리진 않고요. 근데 또 이렇게 몹 중에 대표적인 피규어니까 네, 이렇게 추천드리진 않지만 뭐 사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네, 이상으로 레고 LEBQ 마인크래프트 좀비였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